감성 만점 드립포트 구스넥, 커피에 우아함을 더하다. 벨라쿠진 커피 드립포트 핸드드립 주전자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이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350ml의 적당한 용량 덕분에 12인분의 커피를 내리기에 완벽해요. 특히 물줄기를 조절할 수 있는 가느다란 목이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훨씬 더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게 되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어요. 세척도 간편하고 손잡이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 단, 대용량 커피를 내리고 싶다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소량의 핸드드립 커피를 즐기는 분들께는 최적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총평하자면 벨라쿠진 드립포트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훌륭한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커피 애호가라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요. 칼딘 데일리 홈 핸드 드립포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스테인리스 재질 덕분에 환경 호르몬 걱정이 없고 깔끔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350ml 용량은 한두 잔의 커피를 내리기에 적당하고 물줄기가 부드럽게 내려와서 핸드드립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 사용 후 커피 맛이 확 달라진다는 리뷰가 많아서 기대가 되네요. 다만 손잡이가 뜨거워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또한 뚜껑이 약간 헐겁다는 의견도 있지만 조정하면 괜찮다고 하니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보이며 핸드드립을 처음 시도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빈플러스 시그니처 드립포트 구스넥 화이트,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홈카페 인테리어에 딱 맞는 아이템이죠. 스테인리스 재질로 견고하고 테프론 코팅 덕분에 열에도 강해요. 슬림한 노즐 덕분에 물 조절도 자유롭고 나무 손잡이 덕분에 뜨거운 물을 다루기에도 안전하답니다. 600ml의 용량은 12인용 핸드드립 커피를 내리기에 적당해요. 캠핑용으로도 훌륭하지만 집에서도 활용도가 높답니다. 단점으로는 인덕션 사용이 어렵다는 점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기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드립포트 하나로 커피타임의 퀄리티가 확 올라간 느낌이에요.